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토지 1025평형 계획관리지역 공장창고 경매물건으로 의정부지방법원 남양주지원 사건번호 2023 타경 1804번입니다. 감정가는 54억 459만원이며 토지면적 1025평형에 건물면적은 437평형입니다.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49% 가격인 3차 최저가는 26억 4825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2억 6483만원에 3차 입찰은 2024년 8월 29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공장창고 경매물건은 4호선 오남역 그리고 연평IC 생활권으로 오남초등학교 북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공장창고 입찰 시 유의사항을 체크하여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남양주 공장경매로 진행 중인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공장창고 매물은 토지면적 1025.2평형에 건물면적은 436.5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5월 기준으로 53억 9,059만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49% 가격인 26억 4,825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4년 8월 29일에 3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의 10%인 2억 6,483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계획관리지역의 공장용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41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40%에 용적률은 100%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13년 11월에 사용 승인된 일반 철골 구조의 2층 공장 세동으로 건물 높이는 13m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의 부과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21년 2월 3일에 설정된 한국조리기계공업협동조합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3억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31억 4,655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 및 사업자 등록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를 포함하여 13명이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1억 4,300만 원에 월세는 1,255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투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남양주시 공장창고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인근 공장창고 등의 매매 내역이 다수 확인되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타겟 매물을 살펴보면 남양주시 오남읍 인근 공장 창고 매물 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남양주시 공업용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례를 살펴보았으나 경기 남양주시 최근 6개월 동안 공장창고 경매 낙찰 현황이 체크되지 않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경매시장 분위기를 추가 확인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경기 남양주시 인근 공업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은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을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토지 1025평형 계획관리지역 공장창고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